Feel like falling deeper. Colder nights 난 너무 싫어. 기다리기에는 너무 길어. 졌던 내 사랑이 식어.
U S stocks fell Wednesday, deepening their losses after concerns over uncertainty in global markets. The U S a day after closing down more than ten percent from its the S and P five hundred is now down.
맛있겠다. 냄새가 진짜 좋다. 오십구 분. 문 닫고 갑니다. 엄마 박스가 코딱지만 해. 카멜리인가? 귀여워. 응, 할 수 있어. 아, 잘해. 진짜 콩알만 해.
어, 너무 이쁜데?
아, 귀엽다. 어, 체인이 꽤 무겁네. 네? 어때, 엄마?
예뻐.
짜잔. 아빠! 이거 봐줘.
이것도 다
샤넬 샀어?
이거.
아, small bag 샀구나.
어때? 응, 엄청 귀여워. 어때?
그러네.
폰 빼고 다 들어가.
아, 폰은 안 들어가는구나.
어, 폰을 손에 쥐고 여기에 이거 그, 거울.
음, 어,
거울. <laughs> 이거 봐.
어, 어, 그러네. 어, 귀엽네.
어떤지 말해. 귀여워?
하이톤은 안 것 같아. 좋아요.
<laughs>
색깔이 되게.
약과도 들어가는 사이즈.
약과가 안정적으로 들어가는 사이즈입니다. 다 들어갈 것 같은데? 귀엽지? 요거를 떼서. 아니, 거, 어떻게 거울을 만들 생각을 했지? 귀여워. You guys, this is a mirror. It has a special section that I can put this mirror in it. How cute is this? 한쪽은 퀼팅, 한쪽은 로고.
어머.
진짜 귀엽지? 오, 맛있겠다. 대박. 음. 음! 너무 맛있어. 오늘은 그냥 니트 집업에 저는 라이더 자켓을 아주 좋아합니다. 뭔가 조금 큰 게 나을 것 같아서 오늘은 요 몰튼 브라운 거 Heavenly Ginger Lily라는 향입니다. <laughs> 몸에 그냥 뿌려요. 이렇게.
My outfit of today for school is gray knitted hoodie, leather jacket, and black jeans. Now I'm gonna head to school. Bye.
엄마 이따 봐. Hello, hello. 아예 열까? 초코마임? 가방 안에 넣어놨어. 음! Here you go.
오, 예쁘고 맛있겠다. 치킨? 치킨? 생모초콜릿 맛있겠다. 응. 이거랑 캐러멜 맛있겠다. 엄마의 성실한 짐꾼입니다. 흰 바지랑 이렇게 홀터넥이랑 가디건 세트예요. 이런 느낌. 여기가
옵션으로 입고 있는데
만두. 둘 다 할까? 응. 응. 케첩 다 먹었나? 내가 다 먹었나? 응. 포장. 이거 메르베유? 이거도 하나 하고 제가 에클레르를 진짜 좋아한답니다. 그래서 이것도 하나 했어요. 맛있겠다. 배고파. 응. 포장이 너무 예쁘다. 새 디저트 살 때가 제일 좋아.
그것도 이쁘다.
Oh my god. 뚜루뚜루뚜. 에, 에! 어머. 괜찮아. 에클레르. 여기 이렇게 동물들이 수놓아져 있어. 어? 들고 베어 먹었다. Oh my god. 음. 엄마 이거 봐. 되게 헤이즐넛? 고소한 맛 나. 예쁘게 먹을 수가 없어.
I watch you as you drive. Do you know I'm looking? And I can't help but smile. Do you know how much I love you? You put
오늘은 요 square neck 퍼프 반팔에다가 마주 바지랑 마주 자켓을 입어줄 겁니다. 배고플 수도 있으니까 당 충전을 위해 가져갑니다. 요즘은 이 몰튼 브라운의 끌로에 조합을 많이 뿌리는데 자켓에는 이 마크 제이콥스 레인이 좋은 것 같아서 이거 뿌리고 갈게요. <laughs> 잘 돼? 하기 어려워.
어떤 케이크로 결제할까요? 어, 딸기 케이크 작은 사이즈로. 명함이나 연락처 말씀. 또? 안 나온 거. 안 나온 거? 응. 언니. 어, 너무 맛있게 먹었나? 무겁네. 어, 무거워. 음. 음. 맛있어. 이렇게 해도 돼? 너무 망가뜨렸네. 난 한 반 정도 하려고 그랬는데.
어, 괜찮아?
괜찮아? 오늘은 그냥 맨 위에 있는 운동복 입고, 그리고 마스크는 티에스 제품이랑 시노텍스 제품 두 개 번갈아서 쓰고 있어요. 다녀올게요. 오늘은 뷔페를 먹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귀찮기 때문에 추리닝 입고 갈 거예요. 이거 가방도 추리닝도 전부 다 오브제입니다. 이 가방은 밍크 베스트 살 때 걔랑 같이 세트였던 가방이에요. 그냥 조그만 가방이 두 개인 사람으로 나갑니다.
내가 이거 유튜브를 보니까 나오더라고, 그게.
음. 먼저 들어가세요.
어, 그래.
조심히 들어가세요. <laughs> 오늘 룩은 그냥 편하게 탑에다가 니트 집업 입고 반바지 입어줬습니다. 신발이 약간 고민이에요. 너무 딱 핏되는 것보다 뒤가 이렇게 차르르 내려와서 편해 보이고 귀여워요. 이거는 갤럭시 이십이 사고 받은 건데 미니 턴테이블 헉, 완전 귀엽다. 응.
On.
어, 어머!
Bluetooth mode.
짜잔. 그니까 이거 딱 노래 틀어놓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엄마 네일이 너무 예쁘네. <laughs> 또 여름에 예쁘지? 너무 조용하고 좋다.
음.
음, 너무 맛있는데? 음. 너무 맛있다.
음.
아, 그게 빌지야?
음.
<laughs> 귀엽네.
그래서 그나마 저희 옷은 어 작년에도 저희가
오늘은 이제 옷 뭐 입을지 정했으니까 저는 정한 다음에 준비를 시작합니다. 이렇게 입고 이제 친구를 만나러 파크하얏트로 갑니다. 올라갑시다. 어? 없네? 여기서 그냥 처음엔 많이 찍는 게 그냥 찍어놓고 안 쓰면 되니까. 응, 안녕하세요. 뭐야? 비벼지는겨?